네, 할렐루야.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요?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할 길 믿고 기도합니다. 점점 날씨가 더워지면서 계속 비가 자주 찾아오는데요. 항상 사계절의 변화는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여름에 비 내리면서 이 땅에 필요한 물 자원이랑 농사할 수 있게끔 이런 풍부한 자원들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이라 우리는 그에 맞게 또한 날씨를 조심히 대비하며 비에 안 맞게 항상 우산을 잘 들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7절 말씀이죠. 이 고린도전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 고린도 교회에 많은 어떻게 보면 능력이 있는 일꾼들이 있고 재능이 있는 일꾼들이 있고 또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일꾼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은사도 있고 많은 교회에 필요한 이런 일꾼들이 있지만 그 안에 사랑이 없었다라는 말 때문에 이 고린도전서 13장 이 구절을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사랑으로 어떻게 살아나갈지를 이 안에 말씀 안에 우리에게 명백하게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사랑의 특징, 온유하고 인내하고 참고 나아가는 그러한 온유한 성품들을 말씀 속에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7절 말씀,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라는 이 말씀입니다. 물론 이거는 사랑 안에 그 사랑으로 상대를 사랑할 때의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우리 삶 가운데 주어주신 우리 삶에 대한 하나님의 또한 음성입니다.
우리가 <laughs> 자녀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어떠한 마음일까요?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아이를 바라보면서 성장하는 한순간 한순간들을 바라보면서 끊임없는 기다림 같습니다. 때론 <laughs> 이미 모든 것을 다 우리 아이들에게 다 얘기했을지라도 우리 아이들은 신기하게도 기억력이 3초 만에 사라지는 것 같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녀들 향해 사랑을 부어주고 또한 자녀들을 양육할 때 <laughs> 수많은 인내와 수많은 견딤과 참음이, 기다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되돌아보면, 되넣어보면 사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향한 그 부모로서의 마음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coughs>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성경을 주시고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는 축복을 받고 언약을 받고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권리를 받았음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늘 알려주지만 우리는 사실상 은혜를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기억하는 데에는 마치 어린아이와 같은 것입니다. 물론 분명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엄청난 고비를 견뎌오고 이겨냈음에도 불구하고 고개를 돌면 다시 힘든 일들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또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마치 체험하지 못한 사람처럼 우리는 어린 아이처럼 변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물론 그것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 말씀처럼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사랑과 또한 그러한 마음들인데, 여기서 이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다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 언약을 주시는 이 모든 것에 허락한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의 자세를 또한 하나님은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하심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반드시 믿고 또한 우리는 또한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믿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우리의 인내심, 우리의 생각하는 그 바램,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간, 우리가 겪는 그 상황, 그 모든 부분 가운데에서 우리는 우리의 입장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때론 하나님께 대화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을까, 그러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은요, 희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희생은 마치 부모가 자녀를 향한 그 무한한 희생과 그 사랑의 정신의 마음이 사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한 사랑이 참으로 진실된 사랑이고 진짜 사랑이죠. 그 사랑은 절대로 보답을 원하는 것보단 그 상대가 잘 되길 바라고 성장하길 바라는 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믿음, 소망, 사랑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제일 큰 축복과 은혜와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서 이루어주시고 싶으신 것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참으로 참된 진실된 사랑은 무엇을 바라지 않고 무엇을 원하지 않는 그러한 사랑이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때론 우리 자신조차 가끔씩 우리를 정죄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귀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기를 원하는데 가끔은 우리 자신조차 우리 자신을 정죄하면서 하나님과 그 관계에서 멀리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며 하나님과 밀접한 접촉인 이런 관계보다 조금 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소홀해지고 조금 멀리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잘못한 아이들이 부모에게 걸릴까봐 부모의 눈을 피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늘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주님이 거하고 계시고 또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늘 말씀 속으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은 참으로 진실된 사랑을 이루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은 참으로 놀라운 이 모든 말씀 가운데 언약들을 이루어 주실 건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치 나사로의 자매들이, 형제 자매들이 나사로가 죽었을 때 주님께 어떻게 얘기했죠? 주여, 당신이 있었으면 내 아우가 죽지 않았을 텐데 지금 이미 죽었단 말이죠. 그 얘기를 할 때 사실은 우리도 인간적으로 그 여인들의 마음을 이해가 됩니다. 자기의 이 남매 중에 이 형제가 죽었는데 당연히 이 현실적으로 죽음을 바라본 그 눈으로는 아, 주님이 좀만 더 일찍 오셨으면, 아니면 주님이 함께 계셨으면 아무 일도 없었을 텐데, 살리셨을 텐데, 이러한 상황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우리 모든 사람의 그 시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과 우리가 생각하는 이 현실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뭔가 이 바꿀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 확정된 이 일들이, 하나님은 이 일들조차, 확정된 일들조차, 변치 않을 것 같은 이 일들조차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해결사가 되어주시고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을 신뢰하는 것보다 내 눈에 내 아우가 죽은 것, 그것을 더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생명을 잃었던 이 나사로는 이미 무덤에 누워 있으니까요. 현실적으로 보면 그 어떠한 상황, 우리가 겪는 어떠한 상황이든 다 그럴 수 있어요. 아, 이 일은 이미 확정이 됐고 이 일은 이미 끝이 났다. 결판이 났다. 이 일은 절대로 변화가 있을 수 없다. 절대로 변경될 수 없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이 모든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나사로를 살린 것처럼 그 말씀 한마디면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 모든 변하지 않을 것 같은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말하시면 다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이 형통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다시 우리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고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다고 또한 그 언약의 약속들을 다 이루어주신다고 말씀으로 이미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며 모든 것을 참으며 믿으며 바라며 견뎌야 하는 우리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주시리라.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리라. 주님은 반드시 모든 이 약속하신 이 말씀들을 우리 삶 가운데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차고 넘치는 약속, 차고 넘치는 은혜, 차고 넘치는 축복, 변함없으신 그 사랑, 하나님의 그 모든 놀라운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 일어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의 인생 삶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까? 참고 믿고 견디고 바라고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며 또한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서 역사하실 줄 반드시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며 나사로를 살리신 그 놀라운 은혜처럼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러한 역사가 지금 이 시간 일어나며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바라고 간절히 소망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이뤄주시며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서 선을 이루시길 원하시지 악을 이루시길 원하시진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길 원하시지 저주를 주시길 원하진 않습니다. 그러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에 함께 주님의 말씀을 보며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종의 입술은 부족하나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해결 못하면은 죽을 것 같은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문제 가운데에서 그런 문제 이상이신 주님, 그런 문제 위에 있으신 주님, 주님 나사로를 살리신 것 같이 우리의 삶을 살리시며 우리 삶의 문제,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마치 죽은 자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불러주시며 일으켜주시며 세워주시며 쓰러진 우리의 마음을 일으켜주시고 다친 우리의 몸을 치료해주시고 상처받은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다시 새롭게 나타나시며 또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응답받고 그 응답을 누리며 간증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늘 지켜주신 것을 주님 감사합니다. 늘 참으며 견디며 믿으며 바라고 나아가겠습니다. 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한 주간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한 주간 또한 승리하시고 또한 다음 주에도 기쁜 마음으로 건강한 몸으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